기울기가 m이고 한 점 P, x1, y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네, 어떻게 되죠? y-y1은 기울기 m의 x-x1 이렇게 됩니다. 네. 기억해 주시면 돼요. 네. 우리가 기울기가 주어졌으니까 유도하는 건 어려운 게 아니에요. mx 플러스 n 이렇게 놓으면 y, m이 주어졌으니까 m만 찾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게 곡선 위에 점이라고요. 직선 위에. 요 점을 지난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요 좌표에다가 y 대신 y1, x 대신 x1을 넣어줬을 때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요. 변변 뺀 겁니다. y-y1은 n, n 없어질 거고 m의 x-x1 이렇게 가죠. 예. 요런 내용으로 기억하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원리니까 공식만 기억할 수 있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나중에 이제 문과생들은 미통기, 이과생들은 수학2에서 활용되잖아요. 이 기울기가 곡선 위에 y equal fx 위에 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면 기울기 대신에 뭘 써요? 미통기에서 f prime x1 이게 바로 기울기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나중에 미통기와 수학2에서 또 연결이 되니까요. 지금까지 시험에서요. 이 그 미분 들어가가지고 문과 학생들의 A형에서는 이 접선의 기울기가 안 나온 적이 없습니다. 안 나온 적이 없어요. 기출문제를 보시면 아시겠죠. 미분 들어간 이후로 도함수 활용의 대표적인 게 접선의 방정식이라고요. 네, 꼭 다루는 거죠. 꼭 다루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곡선이 있었다. 요점 px1, y1에서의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이렇게. 기울기 m인 게 아니고 그냥 접선의 방정식. 그 기울기가 f'(x1이 되는 거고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이 아니고 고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이게 도함수 활용의 가장 기본이거든요. 그리고 뭐 두 점을 지나는 방정식? 그런 것도 의미가 없죠. 예. 근데 이렇게 되어 있는 직선이, 그러니까 우리가 만약에 좌표 평면이라고 그러면 이런 것도 또 알아두셔야 돼. 이 점을 제가 x1, y1이라고 놨어요. 그죠? 그러면 요 방정식이라는 건 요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잖아요. 기울기가 막 주어지는 거잖아요. 기울기가. 근데 이 직선은 표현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건 y축에 평행한 이 직선은 표현이 안 돼요. 왜요? 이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0인 건 이거죠. 기울기가 양수인 거죠. 기울기가 음수인 거죠. 기울기가 양수에서 계속 커져. 그럼 이게 뭐야? 기울기가요? 기울기가 0이에요? 기울기가 0인 건 이거래도요?
이건 기울기가 0이 아니야. 무한대겠죠. 무한대. 그럼 이런 거 본 적 있어요? y는 무한대 x, 뭐 팔자가 누웠네? 뭐 이렇게 볼 거예요? 이렇게 볼 거 아니라고. 표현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따로 띄어서 봐야 됩니다. 이 직선은 뭐예요? x는 x1이라는 직선이죠. x는 x1이라는 직선이죠. 예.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기본적인 상황으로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x1, y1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그러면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표현한다는 거예요. 직선의 방정식. 예. 그 다음에 또 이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직선이 있어. 이 직선의 일반형이 이거예요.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입니다. 그리고 한 점 p x1, y1이 있다라고 한번 합시다. 그래서 이 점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예요. 이거 정말 많이 다루죠. 예. 거리는 많을 거예요. 이 길이가 많을 텐데 거리라는 거는 뭐 한 거예요? 수직인 거죠. 수직인 거예요. 요걸 따진다고요. 요거를. 그래서 공식이 어떻게 되죠? 여기에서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분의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이렇게 예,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이렇게 이해합니다. 직선과 직선이 수직이면 어떻게 되는 거죠? 수직이면? 예? 이렇게 놓으면 너무 좌표축 같나요? 예. 꺾을까요? 예. 수직이면 어떻게 되는 거죠? 수직이면 요거의 기울기가 m이고 요 기울기가 m'이라면 m 곱하기 m'이 얼마여야 돼요? 마이너스 1이어야 된다는 거. 가능합니까? 예. 요런 내용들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예. 이 직선에서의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원의 방정식으로 간다고요. 원. 원이라는 거는 한 정점에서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을 다 모아놓은 집합이에요. 집합을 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점들을 다 모아. 직선도 무수히 많은 점들을 다 모아놓은 집합이라고요. 집합. 그래서 원의 방정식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 정의죠. 한 점, 정점 A, B. 일정한 거리에 있는 점들 X, X, Y, 예, X, Y. 그 거리를 뭐라고 놔요? R이라고 놓는 거죠. 예, 거리 공식 세워버리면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 equal r 제곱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래서 원의 중심이 뭐다? A, B다. 그 다음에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다? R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원의 방정식에서 요 기본적인 형태를 봅니다. 그 다음에 원이 있었을 때 원의 이 방정식에서 가장 기본형 중심이 0,0인 원.
0,0인 원 x, y. 예. 이 미켈란젤로가 뭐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예요? 오디션 공모전이죠. 공모전. 거의 시험 보러 가가지고, 예, 그 큰 작품을 갖다가 이제 거기에서 뽑혀요. 채택이 되는데 미켈란젤로 다른 사람들 막 그림을 그리는데 미켈란젤로는 그 거기에다가 원 하나 그렸대요. 원 하나. 근데 사람들이 심사위원들이 그 원에 감동을 받은 거예요. 예. 감동을 줄 만한 원이 아니라서 <laughs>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예. 그래도 수학 선생님인데 이 원을 잘 그려야 되는데. 예. 예. 좀 찌그러졌나요? 예. 그래서 왜 여기 중심이 0,0이라는 얘기예요. 반지름이 R인 이런 원이요. 있었을 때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이요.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예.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이 몇 개 나오겠어요? 두 개 나올 거라고요. 예. 접선의 방정식 y는 중심이 얼마일 때라고요? 반드시 0,0일 때만 사용하는 공식입니다. 이거는. 예. Y는 어떻게 된다? Mx 플러스 마이너스 r 루트 m제곱 플러스 1 이렇게 기억합니다. 이과생들은 이제 원에서 기울기 m이 주어졌을 때가 아니고 타원에서 기울기 m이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y는 mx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제곱 m제곱 플러스 b제곱 이런 식도 있는데요. 문과생들은 잊으시고요. 이과생들만 그런 공식들을 내가 잊지 않고 있나 확인해 주시면 되죠. 2차 곡선에 관련된 내용이죠. 기하와 벡터. 예, 이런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만약에 중심이 0,0이 아니에요. 그러면 중심이 이제 이쪽으로 딴 데로 오는 거예요. 이렇게. 딴 데로. A, B로 왔어요. 여기가. A, B로 온 게 아니고 여기 중심에 x1, y1이라고 할게요. x1, y1. 그리고 여기에서 어떤 접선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할게요. 그러면 이런 문제는 반드시 아이디어가 뭐냐? 이 점에서 접점하고 이렇게 중심에서 접점에다가 선을 내리면 반드시 얘가 수직입니다. 이 도형의 성질. 원의 중심에서 접점에다 선을 이어주면 그 접선과 반드시 수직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접점이 여기 있죠. 그럼 중심에서 이 접점에다 선을 그어버리면 얘가 수직입니다. 수직이에요. 그러면 엄밀히 얘기하면 요거의 기울기도 나오는 거죠. 기울기 m이라고 그랬으니까 이 기울기는 뭐예요? 마이너스 m분의 1이 되겠죠. 이런 식입니다. 예. 이때는 어떤 식을 사용하냐? 중심에서 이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거리. 이 직선이 만약에 이 ax 플러스 by 플러스 c equal 0이라는 직선이었다라고 가정을 하자고요. 그러면 이 점에서 직선에 이르는 거리 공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또 외워봅니다. 가만히 있지 말고 절대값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이 거리가 뭐와 같다? 반지름 r과 같다라는 식을 이용합니다.
중심이 0,0일 때는 이런 내용을 이용하고요. 중심이 0,0이 아닐 때는 그 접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 R과 같다라는 이런 개념을 이용합니다. 네. 그 다음 뭐 또 그 공통현의 방정식이라는 것도 있어요. 공통현의 방정식. 이제 원이 이렇게 있고 원이 이렇게 있으면 이제 이 만나잖아요, 여기가. 이게 공통현이잖아요. 공통현. 예. 그래서 공통현의 방정식, 공통현의 길이를 구하라는 그런 문제가 나온 적이 있거든요. 예. 근데 이 길이라는 거는 굳이 나중에 이 공통현의 방정식을 몰라도 풀 수 있어요. 나중에 기출 문제를 보시면 알 겁니다. 오히려 공통현의 방정식으로 접근하는 게 시간이 훨씬 많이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접근하는 게 아니니까 이거는 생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도형의 방정식에서 도형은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여기까지. 진행할 수 있겠어요? 공식이 정말 많죠. 정말 많죠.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금 한 20분 동안 혼자 떠들었어요. 네. 근데 이런 공식들을 여러분들이 이게 자꾸 돌려서 보세요. 그냥 보다 보면 외워지는 거 아니에요? 보다 보면. 그래 이게 문제 곳곳에서 사용된다고요. 근데 제가 가급적 딱 그냥 좀 설명은 그라운드는 설명드렸죠. 좀 백그라운드는요. 근데 이거를 증명하는 과정 이건 아니다라는 얘기예요. 그거 하나하나 설명하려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학교 다닐 때 이 1학년의 도형의 방정식만 얼마의 기간을 배웠는지 생각해 보라고요. 3주였다. 일주일에 4시간씩. 예, 그럼 12시간. 예, 20분. 이 정도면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사항들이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더 강조하고 싶은 거는 이런 성질들이에요. 도형의 성질. 아까 뭐 삼각 무게중심의 성질, 평행사변형의 성질, 예? 그 다음에 이런 거에서 접점에 이르는 이 접점의 선분을 딱 거버리면 이게 뭘로 만난다? 수직으로 만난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가 뭐 나중에 도형과 무한급수와 도형하고 연결될 때, 무한등비급수 도형과 연결될 때라든지 뭐 도형의 그래프에서 뭐 삼각형이 나오고 평행사변형 나왔을 때 그런 데에 이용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공식도 외워주시고 이런 성질들도 조금만 신경 써 달라라는 부탁을 드리고 싶다라는 겁니다. 되겠습니까?